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천주교 현장인데요. 지난 토요일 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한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의 성상 제막 축복식이 열렸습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에 동양인 성인의 상이 세워진 건 천주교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인데요. 이날은 특별히 김대건 신부가 순교한 지 백칠십칠 주년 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한국교회사 연구소장이신 조한건 신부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김대건 신부하면 한국 최초의 신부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네.
성 베드로 대성당에 김대건 신부님의 성상이 세워졌습니다. 자, 천주교 역사에서 참으로 의미 있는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아, 그럼요. 뭐, 김대건 신부님 하면 천주교 신자들은 한국 천주교의 첫 번째 사제인 거 다들 알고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 한국의 사제가 그리고 그 더군다나 동양의 첫 번째로 바티칸 음, 광장에 대성당에 성상이 세워진다는 거 그 너무나 뜻깊고 더군다나 동양에서도 또 처음이라고 하니까 정말 의미가 있는 거죠.
네. 그 우리 이웃 종교인 분들이나 또 천주교를 잘 모르는 분들은 김대건 신부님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신부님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김대건 신부님은 천팔백이십일 년에 태어나셔서요. 열다섯 살 소년 때에 마카오로 유학을 가셔요. 마카오에 파리해방정교 극동 대표부가 있는 임시신학교에서 이제 공부를 하시고 천팔백사십오 년에 사제서품을 받고 상해에서 배를 타고 서해바다를 건너서 조선으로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일 년 만에 천팔백사십육 년에 새남터에서 당시에는 천주교가 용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학재인으로 해서 군문 효수형으로 새남터에서 순교하신 분이세요. 근데 그 짧은 기간 동안 많은 업적을 남기셨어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사제로서 사목 활동도 했지만 그 백길, 서해바다 백길을 열어서 선교사 길을 열면서 조선 전도라고 하는 지도도 남기시고 그러한 활동을 하셨던 분입니다.
네. 그 천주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이제 천칠백 년대 후반이잖아요. 이제 그 당시에는 거의 천주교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었을 텐데 어떻게 그 중국으로 건너가서 사제 서품을 받았는지 천팔백사십오 년에 받았는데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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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예. 그 당시 이제 파리해방 선교회 신부님이 천팔백삼십육 년부터 들어오기 시작하셔서요. 신부님이 이제 선발을 하셨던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교육을 받고 사제서품까지 받아줬습니다.
예.
그 천주교에 성인과 복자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지혜와 덕이 뛰어나서 길이 본받을 만한 사람을 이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김대건 신부님은 성인의 반열에 오르셨죠?
네. 네. 그 천주교회는 이제 이렇게 훌륭한 분들, 순교자라던가 뛰어난 덕행이 있는 분들을 복자, 성인으로 추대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순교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정말 신앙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된 사람, 또 나중에 거룩한 사람, 복자 성인 호칭을 하게 되는데, 김대건 신부님이 이미 복자를 건너뛰어서 성인까지 천구백팔십사 년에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에 의해서 성인부까지 오르신, 오르신 거고요. 천주교회는 이 성인들은 이미 천국에서 하느님 곁에 계시면서 우리를 이렇게 기도로 지원해 주시는 그런 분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음. 네. 그 오늘날의 한국 천주교는 이제 전 세계 천주교에서도 상당히 영향력 있는, 어, 종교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그 한국에 에, 영향력 있는 천주교가 되기까지 김대건 신부님의 어떤 그 상징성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네네. 네. 네. 김대건 신부님이 비록 십삼 개월의 짧은 사제 생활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인의 최초의 사제라는 것을 아주 일찍부터 유럽에 에, 알려져 있었고요. 그분의 어떤 서한집이나 그, 그분의 용맹성 이런 것들이 알려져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더군다나 이 첫 사제가 십삼 개월 만에 그 정말 당당하게 순교를 하시거든요. 내가 죽는 이 순간 영원한 생명이 시작됩니다라고 하는 정말 천주교 신앙의 핵심을 이렇게 아주 당당히 증거하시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유럽에도 이미 많이 알려지셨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한국 교회가 성장하면서 따라서 이 첫 번째 사제인 김대건 신부님을 다시 이제 전 세계에서 또 함께 기억해 주시는 거죠.
네. 네. 자, 이 천주교는 서양에서 출발했지만 이제 전 세계에 전해지면서 세계 보편적인 종교로, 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네,
아, 이번에 그 바티칸 대성당의 동양인의 성상이, 어, 최초로 세워지면서 동서양이 함께하는 종교로서의 의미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바티칸에서 앞으로 각 나라와 민족을 대표하는 상을 건립하겠다는 그 이야기도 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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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렇게 천주교 가톨릭이라는 말 자체가 보편된이라고 하는 의미에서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 교회는 정말 하나이고 보편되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가톨릭이라고 하는데, 그러나 이제 역시 복음의 주체는 사실 유럽에서 그 이스라엘에서 시작되지만 유럽에서 동양으로 전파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죠. 근데 오늘날을 그 그 특히 동양에서 또 한국 천주교회가 이제는 받는 교회에서 선교를 받는 교회에서 주는 교회로 성장하면서요. 아마 바티칸에서도 그러한 것들을 충분히 아시면서 너무 유럽 중심의 어떤 성인 성상보다 향후 앞으로 각 나라의 어떤 민족을 대표하는 상, 상을 건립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음. 네.
감베티 추기경님 축복식 강론에서 그러한 말씀을 공식적으로 하셨다고 합니다.
음.
아마 이제 앞으로는 베드로 대성전 바티칸 가서도 다른 전 세계의 유럽이 아닌 또 아시아 혹은 동양의 나라들의 뛰어난 민족들의 대표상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그 아직도 그 천주교 하면 이미지가 이제 유럽인들의 중심적인 그런 느낌을 받는 사람도 있을 텐데 앞으로는 정말 피부색에 관계없이 어, 동양인들도 어, 이렇게 평등하게 이렇게 믿는 종교로 세계 보편적인 종교로 더 이렇게 에, 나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럼요. 그, 그 이름대로 가야죠.
자, 이렇게 김대건 예. 자, 이렇게 김대건 신부님이 조명을 받으면서 어, 이에 발맞춰서 우리 한국에서도 김대건 신부님을 기념하는 성지 조성 사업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에 어떤 곳들이 좀 있습니까?
네. 예, 뭐 지금 조성 사업 한다고 예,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이미 많이 조성됐고 김대건 신부님에 대해서는 아주 일찌감치 이 김대건 신부님 관련 흔적에 따라서 여러 성지 조성 사업이 있었었어요.
음.
예를 들면은 그 미리내 성지라고 있는데요. 거기는 오랫동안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묻혀 있던 곳입니다.
어디죠?
그래서 미리, 미리내 경당이면은 어 미리내가 그 아유 안성도 한참 넘어서 그 위치를 잘 모르겠네요.
음.
미리내 혹시 못 들어보셨어요?
예, 예.
하여튼 그 미리내 경당에서 그 김대건 신부님이 묻혀져 있기 때문에 이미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 김대건 경당이라고 오래된 성당이 거기에 지어져 있었고요.
네. 예.
그리고 김대건 신부님이 이렇게 소년 때 자라고 사제 서품 때 부활 미사를 했던 은희 성지라고 또 거기도 아주 시골이죠. 거기도 수원교구에 다 속하는 건데요.
음.
은희 성지, 그런데도 이제 성지가 조성돼 있고 순교하셨던 새남터 성지, 이건 서울의 용산, 용산 그쪽 이촌동에 있죠.
예. 음.
그쪽, 그쪽에 또 성지가 있고 이미 그렇게 많이 조성되고 그러한 것들을 더 한데 이렇게 연결하는 성지 조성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충남 당진에 솔매 성지는 말씀 안 하셨네요?
네.
어, 솔매성지도 당연히 아주 유명하죠.
<laughs> 예.
예, 솔매성지는 김대건 신부님이 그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살았던 고향이죠. 태어난 곳이죠.
네. 제가 그 충남 당진 출신이라 어렸을 때 솔매성지, 예, 가봤던 기억이 있고, 지금 천주교 미리내 성지를 제가 찾아보니까 경기도 안성에 있고 아주 그 예쁘게 그 이렇게 조성이 돼 있네요, 성지가.
아, 그러셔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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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천주교 신자분들이라면 어, 한 번쯤 이렇게 가보셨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한국 천주교의 위상이 한 단계 더 높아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런 만큼 책임감도 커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앞으로 우리 한국 천주교가 세계를 위해 해야 할 일도 커지지 않았겠습니까?
네. 네. 제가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는 항상 받는 교회에서 지금 한국 천주교회가 정말 많이 성장해가지고요. 이미 선교사들로, 선교사들이 많이 파견돼서 뭐 우리 이태석 신부님, 살레시오의 이태석 신부님 너무 유명하셨는데 좀 일찍 돌아가셨잖아요.
네.
의사로서 아프리카 지역에서 선교하시면서 사람들을 돕고 복음을 전하고 그런 면에서 한국 천주교회는 특히 교황님께서도 기, 이렇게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요. 아시아 선교회에 그 우리 한국 천주교회가 아시아에서는 선두주자로서 전 세계에 이제는 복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주는, 전해주는 그런 그 나라가 되면 좋겠다, 이런 기대를 많이 하세요.
음.
그래서 앞으로 한국 천주교회가 물론 지금 많은 좀 어려움에 있죠. 우리 코로나 이후에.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가다듬고 또 다시 배우고 하는 마음에서 그 정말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주는 교회로 성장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선배 종교랄까요? 어, 역사가 오래된 종교로서 또 이렇게 개신교라든지 또 불교, 원불교라든지 이렇게 이웃 종교인들을 교황님께서 찾아가면서 함께 하려는 그런 마음도 갖고 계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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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음, 정말 그런 역할도 참으로 어, 감동적이고 앞으로 그런 역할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예. 네.
예.
네, 그럼요. 함께 대화하면서 함께 나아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한국교회사 연구소장이신 조한건 신부님이었습니다. 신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